부산대표행정사사무소 신동화행정사사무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학교폭력 보호자 확인서에 대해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문서는 단순한 의견 제출이 아니라 아이의 사실관계, 태도, 재발 위험성, 가정의 관여 정도까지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리고 이 한 장이 학폭위 조치의 방향을 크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학교폭력 보호자 확인서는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또는 학교폭력 전담기구가 학생 및 보호자의 의견을 확인하기 위해 제출받는 공식 문서입니다. 이 문서에는 사건 당시의 상황인식, 학생의 태도 변화, 보호자로서의 관리 감독 노력, 향후 재발 방지를 위한 계획, 이 네 가지가 중심이 됩니다. 많은 보호자님들이 그냥 사과하고 잘 쓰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보호자 확인서는 사실 판단, 태도 판단, 가정환경 판단의 종합 자료입니다. 즉, 정확하지 않으면 불리하고 과장되면 신뢰성이 떨어집니다. 학폭위는 짧은 시간 안에 사건을 판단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과 보호자의 진술서가 사실상 핵심 증거처럼 작용합니다. 가해 학생 측이라면 고의성이 낮다는 점, 일시적 상황이라는 점, 가정에서 충분한 교육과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재발 가능성이 낮다는 점을 논리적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피해 학생 측이라면 피해의 구체성, 재발 위험, 현재 심리적 정서적 상태, 학교의 보호조치 필요성을 객관적으로 전달해야 합니다. 즉, 보호자 확인서는 누가 더 감정적으로 호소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사실을 구조적으로 설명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확인서의 표현 하나, 문장의 흐름 하나 때문에 조치가 바뀌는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보호자 확인서에서 가장 흔한 실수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감정 위주의 서술, 우리 아이는 절대 그런 아이가 아닙니다. 상대 학생이 과하게 반응한 것입니다. 이런 문구는 오히려 방어적으로 보이고 심의위원들이 경계합니다. 사실과 다른 과장 축소, 사실과 다르게 작성되면 이후 문자 녹취, 학교생활기록부 등과 비교해 신뢰도가 크게 떨어집니다. 논리 구조 없이 단편적 내용만 기재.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런 짧은 문장은 진정성이 부족해 보이고 가정에서의 지도 계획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감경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즉, 보호자 확인서는 사과문이 아니라 의견서의 한 종류이자 법적 판단에 준하는 문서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사건 초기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그냥 작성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그러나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행정사는 사실관계를 법적 구조에 맞게 정리하고 유리한 논리와 불리한 요소를 구분하며 표현상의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보호자 확인서, 학생 확인서, 의견 진술서를 하나의 흐름으로 맞추어 가장 설득력 있는 문서를 완성하는 전문가입니다. 교육지원청과 학폭위 기준이 명확하고 자료 검토가 매우 꼼꼼한 지역에서는 문서 퀄리티가 조치 수위에 큰 영향을 줍니다. 신동화행정사사무소는 다수의 학교폭력 사건을 직접 대응하며 가정마다 다른 사정을 법적 절차 안에서 가장 강하게 전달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아이를 대신해 싸워야 하는 보호자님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이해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부산 학교폭력 사건 경험이 풍부한 신동화행정사사무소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아이의 내일을 위해 가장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